두구담 32 카운트 투월 인터미디어트 레벨입니다. 4월 끝나고 12시에 테이한번 있습니다. 섹션 1, 오른발부터 오른발 빼 왼발 힐 트위스트 합니다. 아웃 센터 왼발 빼 오른발 힐 트위스트 아웃 센터. 양손 가슴 앞에 크로스 한 다음에 왼발로 체중 옮기면서 오른발 니팝 양손 내려줍니다. 섹션 2. 도로시 스텝. 앞으로. Forward, o c k forward. 왼쪽으로 4분의 1탄에서 왼발. Forward, o c k forward. 오른발 사이드. 왼발. 비하인드 사이드. 크로스 사이드. 비하인드 터치. 섹션 3 왼발 사이드 오른발 백나 리커버 오른발 사이드 왼발 백나 리커버 왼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왼쪽으로 4분의 1턴해서 왼발 포워드 오른발 워크 왼발 워크 섹션 4 오른발 포워드 프레스 리커버 투게더 왼발 f o r w a r 오른발 리커버 투게더 오른발 포워드 놓고, 왼쪽으로 피봇 2분의 1턴. 오른발 포워드 다시 오른쪽으로 2분의 1턴에서 왼발 b 카운트. 5, 6, 7, 8. 1 a 2. 3 a 4. 5 a 6, 7, 8. 1 2 n 3 4 n 5 6 n 7 n 8 1 2 n 3 4 n 5 6 n 7 n 8 1 2 n 3 4 5 6 7 8 태그 포브 끝나고 12시 방향에서 오른발 사이드 놓으면서 고개 오른쪽 갑니다 그리고 고개를 하늘을 쳐다보듯이 돌려줍니다 천천히 왼쪽까지 돌리고 난 다음 센터로 얼굴 돌아옵니다 카운트 원투 쓰리 포 파일 식스 세븐 에잇 원 Two, three, four.